안녕하십니까. 열심히 사는 청년농부 김영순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원래는 제가 이제 배 농사를 지려고 들어왔어요. 농사를 지, 지으면 어쩌겠냐라고 이제 아버지께서 좀 권유하셔가지고 이제 배가 소비성이 좀 떨어졌잖아요. 배를 좀 다양하게 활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가공 공장을 조그만하게 그 정도로 작게, 엄청 작게 했었는데 이제 고객님들한테 저희의 좀 진심이나 이런 게 잘 통해가지고 조금 더 키워지게 됐어요. 폴리페놀이라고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. 이게 이제 시기별로 좀 틀려집니다. 그리고 이제 배 음료를 착즙을 했었을 때 어떤 처리를 하냐에 따라 가지고 또 폴리페놀 함량이 틀려지는데 그 함량을 좀 늘릴 수 있는 제조 방법에 관해서 특허를 냈었습니다. 일단 이제 우체국 쇼핑만의 매력이 사람들이 이제 우체국 하면은 약간 신뢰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체국에 대한 신뢰도를 가지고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라 그래서 클레임 자체가 훨씬 더 적은 것 같습니다. 우체국 쇼핑에서 배즙이라는 키워드에 일 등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고객 여러분께서도 많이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